네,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네, 그리고 가운데 예, 봐주시고 <laughs> 예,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살짝 봐주세요. 예. 그러면은 예, 잠깐 내려가시고 이제 하정우 씨 모시겠습니다. 예, 왼쪽 잠깐 봐주시고 예, 시선 정면 부탁드릴게요. 그다음에 예, 오른쪽 봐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주지훈 씨 다시 무대 위로 오셔서 예, 민중과 판수 예, 듀오샷을 버디 액션 같이 하신, 오늘은 어떻게 흑백으로 또 입고 오셔가지고 <laughs> 예, 왼쪽부터 봐주세요. <clears throat> 예, 정면 봐주시고요. 예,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. 예, 그리고 그러면 감독님, 예, 이제 같이 세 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예, 왼쪽 봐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가운데 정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고, 예. 예. 그리고 진부하지만 화이팅을 해야겠죠. 제가 비공식 작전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비공식 작전. 아, 피스. <laughs> 예, 그럼 평화를 빌면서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신 예, 내려가시고요. 예, 영화 봐주시고 간담회 참석해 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영상도 찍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비 오는데 조심히 잘 돌아가십시오. 8월 2일 개봉입니다.